첫 번째, 비과세, 세금 우대 등 내가 가능한 세금 혜택을 적극 활용하자. 두 번째, 이금융권의 세금 우대 예금을 놓치지 말자. 세 번째, 적금보다는 목돈을 예치하는 예금에 우선 적용하고 개인당 한도를 활용하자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직 금융기관에 재직하고 있는 피쓰 인 더 하우스의 아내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에 나온 이유는 남편의 초대로 현직자의 입장에서 일상에서 알고 있으면 도움되는 금융 재테크 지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은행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예적금 세금우대 혜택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. 이 영상을 보시면 세금으로 새는 돈을 확 줄이고 같은 예금으로도 훨씬 더 많은 실이자를 받는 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. 예금과 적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이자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여러분 혹시 예적금이 만기됐을 때 받는 이자가 생각보다 적어서 뭔가 잘못됐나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? 사실 우리가 받는 이자 중 15.4%는 세금으로 빠져나갑니다. 일반 과세 예적금이라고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자소득세 14%와 농어촌 특별세 1.4%, 총 15.4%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4%의 금리로 1년 예금하면 120만 원이 아닌 이자에서 세금 15.4%를 제외한 101만 5,200원밖에 받지 못합니다. 내 돈을 단지 은행에 입금해 둔 건데 세금이 나가니까 조금 억울한 느낌이 드시죠? 하지만 세금 우대 혜택을 알뜰히 활용하면 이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제 예금 절세 혜택의 종류와 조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반 시중은행인 1금융권과 금융기능을 하는 협동조합인 2금융권에 대해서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금융권에서 제공하는 세금 혜택은 조금 다릅니다. 먼저 비과세 혜택은 전 금융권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그 대상이 제한적입니다. 만 65세 이상 장년층이나 국가유공자, 장애인 등 특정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 비과세 혜택은 원금 기준 5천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의 핵심인 세금 우대 혜택입니다. 신협, 새마을금고, 단위농협 등이 포함된 제2금융권에선 비과세 혜택을 받고 있어도 혹은 받고 있지 않은 일반인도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금 우대 예금의 세율은 이자소득세 14%를 면제하고 농어촌 특별세인 1.4%만 부과합니다. 한도는 3천만 원으로 제한됩니다. 이 세금 우대 혜택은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고 해당 기간에 조합원 가입만 하면 됩니다. 그럼 다음으로 새마을금고를 예를 들어 조합원 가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조합원 가입을 위해서는 지점에 직접 방문하셔야 합니다. 이때 주의하셔야 할 사항은 등본상 거주하는 곳 혹은 재직증명상 근무하는 직장이 해당 금고와 같은 지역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 내방 전에 조합원 기준지를 전화로 문의하시면 좋습니다. 내방 시 준비물은 주민등록 등본 또는 재직증명서 원본, 신분증, 조합원 가입 금액입니다. 모든 서류는 내방일 기준 3개월 이내 발급분만 유효합니다. 조합원 가입을 위해서는 일정 금액의 조합원 가입액을 납입해야 합니다. 이 금액은 지점별로 상이하며 보통 10,000원에서 50,000원 사이입니다. 이때 내는 돈은 사라지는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. 조합원 탈퇴 시 원금과 배당금을 모두 돌려받게 됩니다. 여기서 배당금은 예적금에 붙는 이자처럼 조합원 가입액에 붙는 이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조합원 가입이 끝났다면 예적금 상품에 가입할 때 세금우대 예금으로 한도 3천만 원까지 가입하시면 됩니다. 그럼 세금우대를 했을 경우와 하지 않았을 경우 이자 금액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. 앞에 예시처럼 3천만 원을 연 4% 금리로 1년 정기예금을 넣는다면 일반 과세의 경우 15.4%의 이자소득세가 나가기 때문에 이자 120만 원에서 세금 18만 4,800원을 제외한 101만 5,200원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. 세금 우대를 받을 경우 농특세 16,800원만을 제외한 총 118만 3,200원을 만기 때 받게 됩니다. 즉 세금 우대를 통해 약 17만 원을 더 받게 되는 셈입니다. 이렇게만 보아도 세금 우대를 꼭 챙기셔야 하는 이유는 아시겠죠? 이제 어떻게 하면 이 혜택을 최대한 누릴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목돈은 예금에 활용하기입니다. 세금 우대 혜택은 적금보다는 예금에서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. 예를 들어 4%의 금리의 적금을 통해 월 250만원씩 1년에 3천만원을 모으면 세전이자가 약 65만원에 불과하지만 3천만원을 예금 4%에 넣어두면 세전이자가 120만원 발생합니다. 당연히 세금 혜택도 이자가 많은 쪽에 사용하는 게 유리합니다. 두 번째로 혜택 한도 이해하기입니다. 이금융권의 세금우대 혜택은 모든 금융권을 합산하여 개인당 3천만 원 한도로 제한됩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신협의 세금우대로 2천만 원을 가입했다면 새마을금고에서는 1천만 원만이 가능합니다. 이 한도는 일회성 한도가 아닙니다. 때문에 만기가 도래하고 세금우대 예금을 해지한다면 다시 그만큼의 세금우대 한도가 생겨 세금우대 예금으로 재예치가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분할 예금하기입니다. 세금우대 혜택은 만 19세 이상의 개인당 혜택이기 때문에 예금 대리계좌를 통해 가족의 명의로 인당 3천만 원씩 분리해서 예금에 가입하시면 훨씬 절세 혜택을 많이 누리고 실이자 금액을 늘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오늘은 현직자가 알려주는 예적금의 세금 혜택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비과세, 세금 우대 등 내가 가능한 세금 혜택을 적극 활용하자. 두 번째, 이금융권의 세금 우대 예금을 놓치지 말자. 세 번째, 적금보다는 목돈을 예치하는 예금에 우선 적용하고 개인당 한도를 활용하자. 작은 금융지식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모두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여러분의 돈을 지키고 불려줄 유용한 정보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